자, 오늘 스까왁스 이 탄 좋은 놈들끼리 한번 섞어볼게요. slick이 제일 좋은 놈, 내구성이 제일 좋은 놈, 발수가 제일 좋은 놈. 아무튼 제일 좋은 놈들끼리 섞었을 때 제일 좋아지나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물왁스는 요 정도입니다. 예전에 마스터즈 리그 할 때 했던 물왁스들은 다 제가 추첨해서 다 나눔을 해드렸죠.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게 요거밖에 없어요. 요 중에서 괜찮은 놈들 뽑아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 많은 애들 중에서 발수가 괜찮았던, 발수가 제일 잘 나왔던 애를 하나를 뽑겠습니다. 물론 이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에요. 더 클래스에서 나온 블랙 그래핀, 얘는 어, 작업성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얼룩이 좀 생기고 약간 그런 게 있었지만 발수는 괜찮았다. 그래서 요 놈을 선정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작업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되는 제품을 하나 또 꼽을게요. 지금까지 테스트했던 애 중에 작업성은 얘가 가장 좋았습니다. 정말 물 바르는 느낌, 아무것도 안 바르는 느낌, 굉장히 편한 약품이에요. 자, 세 번째 slick이 가장 뛰어난 놈 하나 뽑을게요. 루미너스에서 나온 엘엠 그래핀 스프레이. 얘는 slick이 아, 일반 물왁스의 slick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만큼 약간 우리 유리막 코팅제 같은 약간 그런 slick을 보여줍니다. 얘도 후보로 넣을게요. 자, 마지막으로 내구성. <laughs> 내구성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어, 내구성 역시나 테스트 해본 애들 중에는 요 엘엠, 엘엠 그래핀 스프레이, 얘가 내구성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얘 내구성도 얘를 쓸게요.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 쓸게요. 발수, 작업성, slick과 내구성, 요 세 개를 섞는데 뭔가 또 비교할 만한 대조군이 있어야 되겠죠. 대조군은 음, 가격을 떠나서 물왁스의 기본에 가장 충실하면서 성능도 어, 굉장히 잘 나온 제품 하나 선정하겠습니다. 이번 대조군은 프로스테프사에서 나온 워터골드 씨씨, 요 놈을 우리 스까왁스, 두 번째 스까왁스랑 얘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통이랑 비커 준비하고 어, 세 개 다 백오십 밀리리터씩 정확하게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삼분의 일씩. 지금 시스템엑스는 굉장히 깨끗한 흰색, 그리고 엘엠 그래핀 스프레이, 이 제품 굉장히 까맣습니다. 그래핀이 들어가서 그런가 굉장히 뭔가, 뭔가 케미칼이 많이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얘는 불렛 그래핀, 이름이 그래핀인데 어, 검정색이 아니에요. 흰색 그래핀도 있나? 어, 하여튼 그러네요. 자, 이렇게 섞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보시다시피 섞자마자 좀 그래요. 뭔가 이물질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느낌이죠. 뭔가 침전물이 바로 발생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엄청 흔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지금은 그래도 스프레이는 가능한 정도로 보입니다.
뭔가, 뭔가 덜 섞인 느낌, 그런 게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일단 분산은 됩니다. 요 침전물 때문에 막히는 수준은 아직은 아니다. 얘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조금 놔두니까 비중이 달라서 그런가 뭔가 약간 침전물 비슷한 것도 생기고요. 그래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잘 흔들어 가지고. 이름은 엘엑스 불렛, 루미너스 엘엠과 시스템 X와 불렛 그래핀을 합친 엘엑스 불렛으로 하겠습니다. 테스트하는 방법은 항상 똑같죠. 음, 시편과 수건 그리고 알코올로 탈지를 하고 이렇게 바를 건데, 이게 제가 지금 빨리 넘기는 이유는 뭐냐, 크, 이게 의미가 없는 헛짓이 되어버렸어. 그 이유는 바로 나옵니다. 저렇게 발라놓고 지금 한 삼 일 정도 지났어요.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굉장히 굉장히 불편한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저번 시간에 요 시스템엑스랑 블랙 그래핀이랑 엘엠 그래핀 스프레이 요거 세 개 섞은 제품을 하나 만들었죠. 스까왁스 고급 버전. 근데 걔가 이상하게 변했어요. 아, 우리가 얘들 처음 섞었을 때는 그나마 좀 잘 섞이게 이렇게 잘 섞인 것처럼 보였지만 삼 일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변했습니다. 뭔가 엄청난 침전물이 생기고요. 위쪽에도 걸쭉하게 우리 그 옛날 하천 이런 데 보면 굉장히 하수구 물 더러운 데 있는 데 보면 약간 그 뭔가 이물질 같은 게 떠다니야 그 그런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느낌까지 드는 정도로 침전물이 엄청 많이 생겼습니다. 한번 흔들어서 섞이는 거 볼게요. 이러면 섞이는 것 같지만 안 섞입니다. 자, 요거를 한번 부어 볼게요. 어, 통에다가. 지금 이 상태에서 확인하기 좀 애매하니까. 자, 지금 아, 이 여기 뭐 묻은 게 보이시죠? 이 침전물이 어, 꽤 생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아직까지는 막 딱딱하고 그 정도 수준은 아닌데 확실히 뭔가 응고된 게 보여요. 요 모양입니다 지금. 자, 요렇고요. 어, 뭔가 어, 녹조 라떼 뭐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 깨구리 알, 개구리 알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어, 요즘은 볼 일이 없어요. 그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진한 녹조 그런 느낌이에요. 하여튼 이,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에, 그런 걸 보여드린 겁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이런 조합으로 섞으니까 침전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저번에 스까왁스 한번 했을 때 댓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댓글들이 있었어요. 어, 침전물이 생긴다, 뭔가 분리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든다, 뭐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그렇죠. 우리는 이 케미칼의 전공자가 아니라는 거죠. 어, 단순히 유저의 입장에서 뭐 이것저것 섞, 뭐 섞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섞다 보면 요렇게 의도치 않게 요렇게 침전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요런 걸 오늘 보여드리는 굉장히 그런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얘들 뭐 추가로 테스트를 하는 건 더 이상 진행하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단 며칠 만에 이렇게 침전물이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침전물이 더 시간이 지나서 몇 달 정도 지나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안 생긴다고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침전물이 생겼는데 굉장히 뭔가 보셨다시피 느낌이 좋지는 않아요. 모두 왁스가 섞으면 침전물이 생긴다는 건 아니지만 요 조합으로 섞을 경우에는 침전물이 발생한다, 어, 그런 걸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네요. 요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걸 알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게 사실 뭐 테스트하고 뭐가 좋니 안 좋니 그걸 뭐 하려고 머릿속으로 계획 잡고 있었는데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 버렸네요. 자, 오늘의 교훈, 스까 왁스를 만들 수는 있지만 침전물이 발생해서 왁스를 버려야 되는 경우도 발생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통을 엄청 세척을 했는데 뭔가 안쪽에서 왁스가 코팅이 되어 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안 닦입니다. 통까지 버려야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해요. 그랬다고요. 영상 제작 다 끝나고 이제 편집하려고 봤는데 이 담아놨던 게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이거를 왠지 하수구에 버리면 그냥 그럴 것 같아서 지금 신문지나 이런 거 다 빨아들여 가지고 말려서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렸습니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렇다고요.